어, 안녕하세요. 저는 훈련 보조를 맡고 있는 김장엽입니다. 어, 훈련할 때 필요한 것들을 좀 잘 챙겨주고 선수들 멘탈 관리나 뭐 컨디션 조절에 좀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뭐 대회 때나 이럴 때 이제 저도 좀 나름 신경 쓰는 게 이제 저 또한 긴장을 하게 되고 뭐 실수를 하게 되면 선수들의 이제 더 피해가 갈 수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최대한 긴장할 때는 긴장하고 뭐 많이 안 할 때는 안 하고 이제 선수들이 긴장 많이 하거나 할 때는 좀 편하게 말을 섞어가면서 좀 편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원래 타는 대로 타면 된다고, 뭐 훈련할 때 탔던 것처럼 타도 충분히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식을 얘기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안 다치고 뭐 끝까지 어, 훈련에 임하고 꼭 끝까지 스키를 잘 탔으면 좋겠습니다. 이공이이 베이징 동계 패럴림픽 알파인 스키팀 화이팅!